오늘도 산을 올라봅니다. 오늘은 상황버섯 중에서 가장 작은 병꽃상황을 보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지금 목표 지점 3분의 2 지점입니다. 병꽃들이 있는 산들은 대부분이 이렇게 너덜바위 지대로 형성된 곳들에 많이 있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병꽃나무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오늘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병꽃 상황들을 찾다 보면 상당히 아, 이건 귀엽다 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 바로 요런 것들. 죽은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상당히 크기가 작죠. 얘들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탐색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귀여운 병꽃상황입니다. 사이즈가 요만큼. 이 병꽃상황은 참 귀엽다는 느낌이 많은 상황버섯이에요. 자, 이쪽에도 보면 밑에서 쪼로로 병꽃상황의 매력은 아주 작은 사이즈라는 것과 흰 눈밭에서 더 잘 보인다는, 예쁘죠? 이 병꽃상황이 힘든 이유가 보시면 가파른 경사지에 전부 다 너덜지대예요. 제가 이 병꽃상황 산행을 초보분들 데리고 올라온 적이 있는데 그분들이 다시는 저런 <laughs> 산행을 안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이 병꽃상황 자체가 조금 힘든 산행이긴 합니다. 하지만 얘들을 보게 되면 와, 귀엽다, 이쁘다, 이것 때문에 아마 이 병꽃상황 산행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예쁜 병꽃상황들, 아, 너무 예뻐요.
와, 이 한 자리에 얼마나 많은 병꽃상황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와우. 와, 얘는 엄청 오래됐어요. 이쪽에도. 그리고 밑에 부러진 나무를 보시면 여기 나무가 부러져 있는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뒤쪽에도 있는지 좀 더 살펴볼게요. 와, 멋지다. 귀엽다. 이 병꽃상황은 담금질을 했을 때 술맛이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병꽃상황 산행 성공입니다.